오늘 아름다운 찬양처럼 진리를 따라 멋지게 살아간 한 분을 먼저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사에 기억할 만한 아름답고 감동적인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전라북도 김제 금산교회에 있었던 이 일이지요. 1905년, 1884년 언더우드 선교사가 왔으니까 한국 기독교 초기 역사입니다. 1905년 미국 선교사 테이트가 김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던 시절입니다. 그 중에 그 마을의 한 유지 조덕삼이라는 사람을 전도하게 되었고 그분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조덕삼은 그 지역에서 양반이고 부농, 부유했고 그래서 땅을 기증하고 많은 헌금을 내어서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성도가 별로 없어서 자기 집의 하인을 이제 전도해서 성도로 만들었습니다. 교회가 어느 정도로 커지면서 공동회를 열어 장로를 선출하게 되었습니다. 후보는 딱 두 명이었어요. 한 명은 바로 이 조덕삼 집사이었고 또 한 명은 그 집의 하인이었던, 전도받았던 마부 이자익 집사였습니다. 투표 결과 의외로 이자익 집사가 장로로 피택되었습니다. 교회가 수근수근 거렸습니다. 교회 땅을 기증하고 큰 헌금을 해서 예배당을 짓고 참 그 훌륭했던 분이 장로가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온 성도들이 긴장하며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덕삼 집사님은 자기 집의 하인인 이제 이자익 장로를 깍듯하게 장로님, 장로님, 네, 섬기면서 협조하고, 물론 집에 가면 자기 집 하인입니다. 당시만 해도 하인의 자식을 남에게 팔 수 있었고 하인의 딸을 첩으로 삼아도 괜찮았고 하인을 심지어 죽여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러한 시대의 분위기를 본다면 이건 보통 일이 아니지요. 자신의 마부를 장로로 존중한다.
그리고 또 몇 년 후에 또 교회가 이제 선거에서 이 조덕삼 집사님도 장로로 피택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자익 장로님은 선임 장로입니다. 후배 장로로서 선임 장로에게 정성과 진실한 마음으로 섬겼습니다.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자익 장로님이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님이 되시고 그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셨습니다. 이제는 이 조덕삼 장로님이 담임 목사 되신 그분을 온 마음을 다하여 진실로 섬기며 그렇게 이제 살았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 조덕삼 집사님, 이 장로님은 늘 예수님 사랑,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지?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대신 저주받을 수 있으셨지? 그 생각만 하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생각만 하면은 그 은혜, 그 사랑에 겨워서, 그 사랑에 사로잡혀서 오직 주님 따라, 아까 찬양하신 것처럼 진리 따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 위에 모든 것 다 내려놓는 마음, 비운 마음. 하나님께서 명예도 가져가시면 가져가시고, 재물도 가져가시면 가져가시고, 필요하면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참된 평안과 감사, 기쁨, 만족하며 그렇게 행복하게 사셨습니다. 그 교회가 얼마나 복될까요? 그런 분 한 분만 계셔도 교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우리 자신을 생각해 봅시다. 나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명예를 내려놓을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재물을 포기할 수 있을까? 또 모든 것들을 이제 양보할 수 있을까? 오늘날 우리는 생존 경쟁, 불확실한 미래, 과로, 불안함, 지금 있는 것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 생로병사의 모든 과정들, 특별히 죄, 죄책감으로부터 쉼을 얻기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조덕삼 장로님과 같은, 이제는 나는 예수님으로 만족해요. 그 모든 것 내 것이 아니랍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평안을 얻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3차 갈릴리 사역 중에 하셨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 11장 20절에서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그런 지역에서 큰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일생에 보기 어려운 그러한 일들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직접 육안으로요 기도하는데 이 다리 뼈가 길어지는 것을 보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이제 앞을 보지 못한 분이 기도해서 눈을 뜬다면 어떻게 되시겠습니까? 이건 놀라운 충격 아닙니까? 그런데 저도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건 잊을 수 없는 기적이요 또 경험이죠. 그런데 어떻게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그 많은 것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부정하고 대적하고 믿지 않는, 아하, 사람은 그럴 수 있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인간이 얼마나 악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너무 마음이 상하고 그들이 안타까워서 그들의 죄악, 악함을 책망하셨는데, 심지어는 가버나움에 대해서는 야, 너희들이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너무 교만하다, 너희들은 오히려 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만큼 사람은 교만할 수 있다는 것. 예수님 앞에서도 교만하고요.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을 보면서도 자기가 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다. 우리 모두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한 것을 깨닫게 되고요. 25절부터 27절에는 반대 사람을 소개하지요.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겸손하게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사실 이사야 40장 15절 말씀 이 한 절만 계속 묵상해도 겸손해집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열방이 전 세계가 통의 한 방울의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과 같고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 미국, 하나님 눈에는 한 방울의 물이에요. 중국은 하나님 보시기에 한 방울의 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나요? 그러면 내 눈에도 미국, 중국, 대한민국도 그냥 통 안에 있는 한 방울의 물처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무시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비교하면 그렇다 그겁니다.
미국, 중국, 선진국 다 통틀어도 물 몇 방울에 불과하다라는 것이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보이십니까? 물론 존경할 부분은 존경합니다만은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인생들이 어떠하냐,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러한 눈, 그러한 영적인 시야가 바로 성도들이 갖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하나님 위에 두려울 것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뭐 큰일 났다 그러고, 다른 사람은 저 위대하신 사람을 보라 하는데, 저 강력한 권력을 보라 하는데, 내 눈에는 물통에 한 방울의 물, 조금 있으면 말라 없어질 걸. 저울에 담긴 그 올려진 티끌, 먼지, 그게 무슨 무게가 나가겠습니까? 아유, 그거밖에 안 보여요. 내 눈에도 그렇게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이것저것 자랑하는 것, 내 눈에는 그저 티끌인데 그렇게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말입니다. 오늘 78억의 인류가 매일 살아가는 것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 어린아이같이 연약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겸손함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 자에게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잘못된 그 율법에 매여서, 율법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특별히 구원관, 그 바리새인, 서기관, 이 종교 지도자들의 가장 잘못한 점은 구원에 대하여 잘못 가르친 거예요. 구원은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씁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마찬가지, 지금이나. 그리고 율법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 분이신가, 그걸 깨달아 그겁니다. 깨닫고 우리가 최대한 노력해 보라는 것이죠. 십계명이 잘못된 겁니까? 그 하나하나가 그걸 그대로 지키면 우리 좋은 세상 삽니다. 남의 것 빼앗아 보세요. 살인해 보세요. 거짓 증거해 보세요. 이 사회가 지옥 같습니다. 그러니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말라. 십계명 주셨습니다. 건강하게 살아야지 위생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살다 보면 사람 간에 갈등이 있습니다. 분쟁이 있습니다. 민사, 형사, 소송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도덕과 윤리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으니 율법을 지켜야 우리 좋은 세상 삽니다. 그런데 잘 지킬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죠.
그러므로 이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 구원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고요, 율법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법, 우리 잘 살라고 주신 법, 그 법대로 삶으로써 우리가 부족하지만 점점 좋은 가정, 좋은 교회, 좋은 세상 만들어 봅시다. 그렇게 하면서 서로 격려하며 실수하고 부족함이 있으면 또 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우리 새 힘을 얻읍시다. 그렇게 배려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함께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구원관부터 잘못돼 가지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 지킬 수 없는 걸 지킨다고 이제 말은 해놨으니 이 주워 담을 수는 없고 자기가 율법대로 살 수도 없으니 자기들도 그러니 잘 믿는 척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 할 수도 없는 거 해라 해놓고 자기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말로만 잘 믿으세요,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왜 안 됩니까? 안타깝습니다. 말로만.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큰 책망을 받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율법을 주신 본래 목적, 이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 분이신가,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지키기에 얼마나 부족한가, 늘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그런 깨달음을 주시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고 율법을 지켜보아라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는 사실 죄 중에 있고 어머니가 나를 잉태할 때부터, 내가 태중에 있을 때부터 다윗의 고백처럼 죄 중에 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 하나님이 하신 말씀처럼 이 세상에 죄악이 가득하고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선할 수가 없어요. 남보다 조금 비교해서 조금 나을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 기준 안에 나는 선합니다라고 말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주님 앞에 다시 나와서 인생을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방법은 버리고 예수 방법으로 새롭게 삶을 이제 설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삶을 사는 것답지 않고 지옥 같은 인생, 아, 이걸 이제 그만둘 때가 됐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 겸손하다는 것이 자신을 낮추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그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겸손할 때는 하늘 보좌 버리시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인간이 되어 낮고 천한 그런 몸으로 마지막까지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겸손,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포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는 저주를 받으라면 받겠습니다. 이게 겸손이에요. 예수님의 겸손이 그런 겸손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생명을 죄인들의 죄값으로 내어놓았다. 그런 나다. 그런 뜻입니다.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는 그런 자다. 내 생명을 버린 자다. 이제 내가 죄인들을 위한 구세주이니 그러니 나의 멍에를 매라. 그러므로 우리는요, 예수님의 멍에를 매야 합니다. 물론 서기관 바리새인들 율법을 잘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수준이 높긴 했습니다. 11조 정확히 드렸습니다. 세금, 모든 세금 드렸습니다. 안식일 철저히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순교까지 각오할 정도로 대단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나 자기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입증이나 하듯이 자기도 그렇게 스스로 속이고 스스로 위로받고 싶어서 그렇게 거짓됨으로, 한쪽은 진실이 있어요. 진짜로 애를 써요. 근데 안 되니까 되는 것처럼 또 말을 해야 돼요. 이 두 가지가 그들 안에 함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자기들도 힘들고 사람들도 이게 깔끔하게 해결되지 않는 믿음에, 이런 믿음으로 혼란 가운데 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죄인들의 죄값을 해결했으니 이제 나를 따르라, 내 멍에를 매라. 살 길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살 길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조덕삼 장로님처럼 내가 얼마나 교회를 위해서 헌신봉사했는데 내가 장로가 안 됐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시지 않으시는구나. 명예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 권력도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은 보지도 않고 탐하지도 않겠습니다. 이 영성 아닙니까? 이러한 마음을 가져야 이제 좀 살 것 같은 거죠. 누구를 봐도 시기하지 않아요. 질투하지 않아요. 남의 것 빼앗으려 하지 않아요. 천국이잖아요. 심령천국.
그렇게 하려면 예수 멍에를 매야 됩니다. 내 멍에를 매라. 멍에라는 것은 두 소가 함께 이제 목에 막대기를 달아 매고 뒤에서 주인이 소를 몰 때 그대로 가는 이 밭갈이 할 때 쓰는 이 두 마리 소, 이 멍에를 매지 않습니까? 이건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멍에의 특징을 알면 예수님 왜 이런 말씀하셨는지 알죠. 첫 번째, 두 마리 중 어느 한쪽이 좀 더 주도합니다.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는 능숙하고 한 마리는 좀 서툴러요. 능숙하다는 것은 자기 뒤에서 이제 줄을 당기는 주인이 있잖아요. 농부. 주인의 그 의도, 주인이 당기는 줄의 느낌이 아주 예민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민하셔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모두 아시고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에요. 그러니 같이 덩달아 살아가는 나는 예수님께서 내 옆구리를 쿡 찌르면, 아, 예수님 무슨 뜻이, 무슨 말씀하시려고, 어딘데요? 항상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려고 하잖아요. 성령님께서 늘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은 농부 되신 아버지의 뜻을 민감하게 아시고 나와 함께 있을 때 먼저 주도해 가시면 나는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것. 두 번째 멍에의 의미는요, 이 두 마리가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서로 방향이 다르면은 농사를 할 수가 없어요. 같이 힘을 내서 같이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도권이 예수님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가자 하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예수님보다 똑똑해요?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많아도 예수님보다 능력이 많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얘기하지 맙시다. 다른 고민하지 마시고 다른 저울질 하지 마시고 죽으나 사나 예수님, 살아도 예수님, 죽어도 예수님, 그것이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 인생의 성공의 비결 아닙니까? 세 번째, 두 마리는요, 힘의 강도가 비슷해야 돼요. 한쪽 손은 힘이 강하고 한쪽 손은 힘이 너무 약하면은 이게 이제 밸런스가 안 맞아요. 그래서 신명기 22장 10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농사 지을 때 이 이제 결의 두 마리로 할 때 소와 나귀를 한 결의로 삼지 마라. 왜냐하면 소와 나귀는 걸어가는 보폭이 달라요. 힘쓰는 강도가 달라요. 예수님과 나는요, 모든 면에서 다릅니다만은 예수님, 저 예수님이 주도권, 제 인생의 주도권 주님이 가지시고 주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즉시 예수님은 내 형편 그리고 처지를 아시고 내 믿음의 수준을 아시고 그 낮춰서 눈높이에 맞춰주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린아이일 때는 그 수준에 맞게, 내가 청소년, 청년 때는 그때, 이제는 장년이 되고 인생 80이 넘고 90이 되는 평생 예수님을 믿는 이 연륜이 있는 사람에게는 또 다른 깊은 차원의 말씀을 하시고, 선교사 목회자에게는 또 다른 차원의 말씀을 해주시고, 요구하는 것도 다르시고, 형통할 때 곤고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주님이 주신 말씀 다 다릅니다. 내 수준에 맞춰서 주셔요. 내 수준에 딱 멈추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성장하도록 따라갈 만큼만 높은 목표를 주시는데, 다른 표현으로 하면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처럼 굉장히 중요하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예수님은 지혜로우셔요. 내가 감당할 못할 것을 주면은 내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다시는 일어설 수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감당할 만큼 주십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다시는 안 될 걸 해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감당할 만큼만 주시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눈높이 교육입니다. 눈높이 훈련, 영성 훈련. 그러니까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내 인생에 어떤 힘들고 어려움, 절망스러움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은, 한번 더 합시다. 이것은 주 안에서 감당할 만한 것입니다. 아멘. 그걸 믿어야 되는 겁니다. 감당할 만한 것이다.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감당할 만한 것이다. 코리 텐붐이라는 그 아시죠? 유명하신 분. 그분이 네덜란드 기독교인입니다. 2차 세계대전 동안 많은 유대인들을 나치의 박해로부터 탈출하도록 우리 쉰들러 리스트처럼 도와줬던 분입니다. 자기 재산 다 동원해가지고 뭐 생전 모르는 유대인이지만 그들을 도와 탈출시키려고 그렇게 하다가 자기도 붙잡히고 자기 가족들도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고 형언할 수 없는 공포를 목격하고 엄청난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 코리 텐붐은 죽음 앞에서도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옆 사람과 같이 찬송합시다. 그리고 거룩한 일에 먼저 주도하고 조그만 음식을 나누는 일에도 크게 기뻐하고 항상 어두운 상황에서도 항상 감사할 것이 있다라고 주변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다들 힘들잖아요. 이제 내일 누가 또 끌려가서 가스실에서 죽을지 모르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불려가잖아요. 아, 우리요, 하나님 원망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감당할 힘만 주십니다. 감당할 그 만한 시련만 주십니다. 어차피 죽는 거 아니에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 없잖아요. 자, 이제 내일 또 누가 불려갈지라도 오늘 감사합시다. 지금 감사하자고요. 지금 우리 살아있잖아요. 지금 찬양합시다. 지금 기뻐합시다. 지금 서로 사랑합시다. 이거 하나님 안에서 사는 법이잖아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잖아요.
예수 생명을 받은 우리들. 그는 그렇게 죽음 앞에서도 당당했습니다. 아름답고 멋졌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이세계 폴리갑 그 주교처럼, 그리고 히틀러 맞섰던 그 본회퍼처럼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아까 언급했던 그분처럼 이제 다 부질없는 것 내려놓고 쓸데없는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은 다 하나님 가져가세요라고 기도할 만큼 하나님 앞에 담대한 믿음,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거든요. 그래야 쉼이 있는 거예요. 거저 쉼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쉼은 어떤 쉼입니까? 창세기 하나님께서 6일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셨다는 안식과 같은 개념의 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몸이 좀 지치면은 이제 쉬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음악 듣기도 하고 사우나 가기도 하고 산책도 하잖아요. 그래서 회복되잖아요. 힐링이 되고 리프레시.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주신 약속은 하나님 안에 7일째 안식하신 아버지 안에 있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너희들이 얻을 수 있단다. 이 모든 죽음마저도 뛰어넘을 수 있는 조덕삼 장로님, 코리 텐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우리도요, 이 짧은 인생 헛된 꿈 다 포기하고, 아, 나도 그렇게 좀 살아보자. 그렇게 믿어보자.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 가정이 모든 걸 뛰어넘는 정말 천국 같은 가정, 우리 가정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될 수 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위대한 꿈을 품으시고 남은 인생을 살아갑시다. 내가 먼저 가면 함께 사람들이 온다고요. 다른 사람 탓 원망하지 마시고 내가 가면 됩니다. 나머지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기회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오늘도, 이 시간도, 이 자리도 어디를 가나 천국입니다. 아멘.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